예, 오늘은 또 마늘밭에 나왔는데요. 마늘이 이제 초기에 이제 신경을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비료를 총 3번에 걸쳐서 이제 줬는데, 1차 비료, 2차 비료, 3차 비료까지 줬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잘 크고 있어요. 예, 이제 대가 이제 굵어져야 되죠. 대가 이제 굵어져야 되고, 키는 이제 이만큼 크는데 대가 굵어지지 않아서 이제 좀 기다리고 있는 거고. 근데 보통 그 마지막 비료는 4월 초순까지는 끝마쳐야 이제 벌마늘이 안 생기고 이제 잘 크는데, 벌써 이제 4월 초순이니까 앞으로 한 2개월, 2개월 반 정도 후면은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데, 뭐 난지형 마늘 같은 경우는 저 끝에 있는 난지형 마늘이야 6월 초순이면 캘 거고, 이렇게 육종 마늘은 이제 한 6월 중순 하순 정도에 이제 캐게 되는데, 이제 병충해 예방을 해야죠. 예. 좀 있으면 이제 한번 이제 약을 한번 치야 되는데, 다행히 저 같은 경우는 아직 고자리파리는 없어요. 고자리파리는 없어서, 고자리파리는 저희 마늘을 심을 때, 예, 그 가루약을 뿌렸기 때문에 다행히 지금은 없는데, 이제는 뿌리 썩은 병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잘 봐야 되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병충해를 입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약들을 이제 쓰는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면 작은 것들이 있어요. 작은 것들은 뽑아가지고 이제 버려줘야 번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옆에 이런 것들은 이제 잘 크는 반면에 여기 이렇게 있는 애들은 굉장히 작잖아요. 이런 애들은 이제 뽑으면 그냥 뽑혀요. 이렇게 보면은 썩은 겁니다. 뿌리가 썩었죠. 그냥 뽑혀요. 다른 거는 힘을 줘도 잘 안 뽑히는데 이런 애들은 뿌리가 썩은 겁니다. 이런 애들은 빨리빨리 이제 제거를 해줘야 옆으로 이제 번지지 않고, 예, 안 그러면은 다른 데로 이제 번지거든요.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오늘은 이제 좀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런 애들을 이제 뽑는 겁니다. 아깝다고 놔두면, 아깝다고 위에는 이제 파라니까 이게 조금 영양분이 부족한가? 딱 그렇게 느낄 수 있거든요. 이게 다른 거는 이렇게 크거든요. 큰데 얘는 영양분이 잘 안 가서 안 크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계속 놔둬요. 저도 예전에 계속 그렇게 했었는데, 왜냐면 뽑으면 아까우니까, 뽑으면 죽는다고 생각해서 놔두면 나중에 이건 반드시 이 병이 걸리더라고요. 이 뿌리가 썩었잖아요. 여기 보시면. 예. 그 얘네 때문에 다른 데로 다 번져가지고 나중에 이 멀쩡한 마늘들도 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뽑는 거고요.
뭐 저야 이제 텃밭 하니까 얼마 안 되니까 요런 애들 이렇게 그냥 시험 이렇게 뭐 이렇게 불안하신 분들은 살짝 뽑아보면 알아요. 뽑아보면 아, 얘는 좀 괜찮네요. 얘는 아마 나중에 추가로 심어가지고 뿌리가 이제 지금 막 활착되는 것 같고, 안 그리고 쑥 그냥 바로 올라오는 애들은 뽑아야 됩니다. 제가 나중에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조금 늦게 심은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이렇게 인제서 막 싸게 올라와서 <laughs> 그렇게 자리 잡는 애들이 있고, 또 보다 보면 얘는 이제 제도 이제 이 구멍에다 추가로 심은 건데 3개가 났어요. 이런 애들은 놔둬도 나중에 마늘이 안 생겨요. 이렇게 뽑아 볼까요? 예. 분명히 알이 하나인 줄 알고, 예, 종구, 예, 마늘 종구를 이제 하나인 줄 알고 심었는데 이렇게 3개가 분화가 돼 가지고 올라오잖아요. 이런 거는 놔둬도 알이 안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뽑아 주는 거고요. 또 한번 볼까요? 이렇게 다니면서 그래도 마늘이 아직까지는 잘 크고 있어요. 예. 이런 애들도 뭔가 좀, 예. 그래도 얘는 좀 덜 뽑히네. 여기는 좀 놔둬도 지켜보고 쑥 뽑히는 애들이 있습니다. 쑥 뽑히는 애들. 예. 요런 애들 그냥 뽑히죠. 얘는 이게 이것도 이렇게 보면 이게 물 나오죠. 진물 나오죠. 썩은 겁니다. 썩었어요. 예. 요런 애들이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은 금세 이제 썩고 옆에 있는 애들한테 퍼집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뽑아가지고 멀리 버려줘야 잘 큽니다. 얘도 다른 애들은 막 큰데 얘는 작잖아요. 이런 애들은 보시면 아, 얘는 새로 심어서 괜찮은가 보다. 또 한번 볼까요? 요런 애들, 이런 애들은 벌써 병이 간 거죠. 그냥 뿌리가 없잖아요. 뽑으면 쑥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런 애들, 이런 것들은 다 뽑아가지고 그 주변에다 놓으면 안 되고 멀리 버리거나 처리를 해야 됩니다. 얘도 좀 이상하죠? 예. 얘도 그냥 뽑혀요. 뽑으면 이 뿌리가 없어요. 잔뿌리가 많아야 되는데 잔뿌리가 없고 여기 썩어가는 거예요. 예, 이런 애들이 이제 나중에 큰 병을 일으키죠. 아깝다고 계속 지켜보고 놔두면 옆으로 병이 번집니다. 이런 애들도 썩은 거고. 예. 또 이렇게 볼까요? 그러니까 소독을 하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이 소독을 하기 전에 이렇게 이제 저런 좀 썩은 뿌리들은 뽑아가지고 먼저 정리를 해주고 나서 이제 소독을 해주거든요. 예. 저를 이렇게 된 애들은 이미 이렇게 뿌리가 썩은 애들은 놔둬도 소독을 해도 안 커요. 그런 건 잘 봐야 됩니다. 이런 애들은 지금 아직 뿌리를 잡고 있네요. 예방을 하는 차원에서 소독을 하는 것도 있는데 이미 걸린 애들은 소독을 해줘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이런 애들은 제가 새로 심어서 이거 한번 뽑아본 건데, 이제 이런 애들은 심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봄에 심었거든요. 이렇게 잔뿌리가 많아야 되는데, 예, 이런 애들은 없잖아요. 뿌리가 딱 비교해봐도. 그래서 그렇습니다. 잘 봐야 돼요. 특히 이제 난지형 마늘이 이제 지금 막 그럴 때인데, 요런 애들은 계속 있어도 안 큽니다. 벌써 큰 애들은 요렇게 막 큰데 얘는 작거든요. 이게 육종 마늘만 한데 이런 애들은 뽑아야 돼요. 이 뿌리가, 예, 벌써 이렇게 썩어가잖아요. 예. 이런 애들은 이제 솎아줘야 되고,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 옆에는 벌써 이렇게 막 큰데 차이가 뭐 10분의 1만 하네. 이런 애들은 뿌리가 썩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예, 계속 놔두지 말고 그런데 뽑아가지고 멀리 버려줘야 됩니다. 이런 애들도 이렇게 잎이 싱싱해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난지형 마늘이거든요. 벌써 대가 이렇게 커야 되는데 똑같이 심은 건데 이래요. 이런 애들은 10중 8구 뽑으면 뿌리 쪽에 이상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썩어가요. 이게 뿌리가 다 끊겼잖아요. 이게 잔뿌리가 엄청 많았는데 이런 애들은 뽑으면 잔뿌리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데 이런 애들은 안 좋습니다. 이런 애들도, 예, 뿌리가 없어요. 예. 그만큼 영양분 흡수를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 애들 이제 뽑아주는 겁니다. 요런 애들도 요건 한번 좀 지켜볼게요. 한번. 요런 애들도 그냥 뽑으면 쑥 뽑히거든요. 예. 얘 튼튼한 이렇게 이런 애들은 뽑으려고 하면은 안 뽑혀요. 마늘 뽑을 때도 굉장히 안 뽑히잖아요. 이 뿌리가 굉장히 흙을 꽉 잡고 있어서. 근데 당길 때 그냥 쑥 뽑힌다는 건 이렇게 뿌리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뿌리가 흙을 싹 감싸고 잡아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안 크는 거고, 요것도 마찬가지겠네요. 자, 그냥 뽑히죠. 예. 이것만 봐도, 자, 이렇게 이제 지금 뽑은 것들인데 얘네는 뿌리가 없잖아요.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병이 든 거고, 예, 그렇게 관리해 줘야 된다. 얘도 마찬가지. 예, 이렇게 그냥 쉽게 뽑히면 안 되는 애들인데 너무 쉽게 뽑혀요. 예. 이런 애들은 이제 멀리 버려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농약을 치고, 예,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얼핏 지금 제가 영상 찍으면서 뽑은 마늘만 해도 한 15개 정도가 되는데, 이게 어쨌든 뽑을 때 되게 아까워요. 그걸 더 놓고 키울 걸 그랬나, 막 좀 더 지켜볼 걸 그랬나, 이제 이런 생각들이 드는데, 과감하게 제거를 해줘야 더 병이 옮기지 않고 현재 남은 애들이라도 키울 수 있으니까 그렇게 빨리 결단을 하는 게 좋더라고요. 농약은 지금 바로 치진 않을 거고 한 일주일 후 정도에 한번 쳐주려고 하는데, 그때쯤 봐가지고 또 농약 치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뿌리가 이렇게 아예 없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썩어서 뿌리가 이제 완전히 이제 썩을, 만지면 이렇게 물렁물렁 하잖아요. 벌써부터. 또 다음에.